하는 자리에는
와, 안녕하세요. 매월당입니다. 오래간만에 에, 하전민 할아버지 댁에 왔습니다. 야, 벌써 추수가 끝나고 배추, 김장, 김치도 다 걷어들였네요.
따가운데 따가운 게 아니라
야, 오늘도 할아버지는
음, 알갱이가 들어앉기 시작합니다.
아, 교회에 가신 것 같습니다.
여기서 또 뭘 심으시려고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물건을 샀을까요? 기대가 됩니다.
감이 노랗게 익었어요.
어, 이게 무청인가요? 네. 무청이 지금 어, 수가 너무 난 자리에 무청이 있고요.
음,
여기도
목화,
음,
아, 목화도 이렇게, 목화씨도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.
땡단이 있네요. 땡단에서 많이 엄청 많이 열렸는데 지금 하나도 안 되셨나 봅니다. 한번 제가 올라가서 한번 한번 먹어볼까요? 이거는 나무들이 이렇게
야, 어르신이 오늘도 가셨지만 건강하시네.
어, 이거는 햇빛인가? 지금 추워가지고 얼어붙었습니다. 아이고야, 이거 지금 방울토마토도 씨 말라서 아이고야, 세상에.
야, 감이 이렇게 작아요.
방울토마토가 이제 추워가지고 바닥바닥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음, 엄청 어렵겠네요.
아, 올해는 벌이, 벌, 벌꿀이 그래도 많이 나온다 그럽니다. 아, 다닥다닥. 이 다락방 좀 보십시오. 이 다락밭이라 그러죠, 이런 밭을. 아, 콩 요거 꺾어 먹은 거 보세요. 아유, 할아버지가 이 비탈에 올라가서 어떻게 일을 하셨을까? 토종벌입니다. <coughs> 사, 대박.
아이스 홍시가 아이스 토마토. 아이스 토마토, 아이스 음. 지금은 생활이다. 네, 그 자리에 지금 이렇게. 고기집에 먹기 위해서
아, 어저께서 이렇게 오셔갖고 다녀가셨네. 돌담장 좀 보십시오.
집이 아주 멋진 옛날 그
밤나무에 밤이야, 밤이냐, 밤이냐?
아이고, 여기 주인이세요?
여기 자객, 자객.
네. 왜 나는 밤 따고 그러세요?
어쩐 일로 오셨어요? 네? 응.
밤나무에 밤이 도롱도롱 열려서 이쁘잖아.
밤을 왜 안 따주셨지?
아이고, 보고 사람들 오는 사람 가는 사람 와서 보고 구경하라고.
할머니 오신다.
구경하라고.
여기 토마토는 너무 좋아요.
좋아요.
배추도
밥 따먹어도 돼요? 예, 아, 예. 밤이 지방 들어가.
정리를 잘 해놨습니다.
아, 아니, 내가 올라가서 안 먹게. 다 치우고.
와, 이 굴피, 굴피 좀 보십시오.
까치밥, 까치밥이 엄청나고,
아, 이 굴피입니다.
까치밥이 엄청납니다.
이 굴피가 바람에 막 날려가지고, 할아버지가 이제는 연세가 많으셔갖고, 아, 이 집을 팔려고 내놨습니다. 야, 이거 보세요. 이 참드름나무입니다. 이 낙타봉. 어르신도 이 수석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, 간통석이죠. 엄나무. 이건 대추나무죠. 어르신이 안 계셔가지고, 어, 대화를 할 수가 없네요. 오늘 영월 대교회 장로님이신데, 아, 오늘 교회 나가셨, 나가셔가지고, 어, 만날 수가 없네요. 야, 이 장수 샘터입니다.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통 모르기 때문에, 아, 이렇게 묵어 있어요. 야, 감이 어디 가면 떨어져가지고 이렇게. 아직, 아, 눈만 잘 뜨면 먹을 게 있습니다. 더덕밭입니다. 이게 물이 좋죠. 이 깊은 산골짜기, 전형적인 산골, 어, 가재골, 예, 이 가재들이 보글보글 합니다. 가재가 많은 곳이라 해서 가재골이라고 했다는 말도 있습니다. 물이 맑죠. 이 물이 어, 흘러서 한강이 되는 것입니다. 이상 매월당 소식이었습니다.